오늘은 추석 때 먹고 남은 전들로 오늘 그냥 식사 해결하려고요. 얼마 전에 김밥 먹을 때 주신 건데 간장은 이거 대체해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부침개 먼저 올릴게요. 이게 김치 부침개하고 부추 김치 부침개.
음.
동그랑땡도 두 개 남았는데 동그랑땡도 올릴게요. 어머머머, 이거 탄다.
아이고, 아이고.
불 줄여야 되겠다. 두부전도 하나 올리고 맛살꼬치.
여기 고추가 통으로 들어가 있어. 약간 매운데?
동그랑땡은 두 개밖에 안 남아가지고 후니세탁소님하고 저거 하나씩 먹어야 될 것 같아요.
그 전자레인지도 안 돌려서 먹어도 되니까 괜찮다.
편하지?
음.
나도 편해. 기름도 안 둘러서. 위에서 위아래로 떼니까 안 뒤집어서 편하다. 호박전. 호박전도 3개밖에 안 남아서 이제 다 먹어야 돼요. 오늘 냉장고 털이.
좀 작다.
짜?
음.
햄 들어가서 짠가 봐. 이거는 부추전.
위에 등이 나와서 좀 뭔가 분위기가 더 좋은 것 같아. 고기 같은 거 구워 먹어도 맛있을 것 같아.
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요리는 하기 싫고 나가서 사 먹긴 귀찮고 해서 냉장고에 계속 있던 추석 음식으로 먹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. 오늘은 이걸 한 끼 식사 해결.
뜨거워.
송편도 같이 거먹으면 괜찮아요. 송편.
부침개가 많았는데 먹으니까 금방 먹네.
이건 미리 꺼내놔야겠다. 너 뜨거워서 못 먹지. 맛이.
동태전은 가시를 조심해야 됩니다.
맛있는데 가시만 안 나.
떡은 입가심으로 먹어야지.
마지막?
광장시장에 그 빈대떡 같은 거 사오게 되면 먹으면 되겠어.
순이네. 아, 여기다가? 그래.
먹고기 좀 불편하잖아.
나는 꼬치전 안 좋아해. 햄 들어가서. 너 꼬치전 좋아하잖아.
나 안 좋아해.
안 좋아한다고? 그래서 우리 엄마가 너 때문에 꼬치전 많이 했는데?
아닌데.
우리 집 식구들은 꼬치전 먹는 사람이 없는데 너 좋아해서 많이 했어.
나는 고기, 고기전, 해물전.
아, 싸다.
나 추석 때 넷플릭스에서 김신의 편의점이라고 새로 시트콤 올라온 거 다 봤잖아.
응. 알아.
시즌 1, 2.
음.
한 번에 다 봤어.
난 지금 보기 시작했는데.
이틀 동안.
웃기다며.
스트레스가 풀린다는 느낌. 그러니까 좀 한국 사람이가 한국 사람이 보기에는 웃긴 것 같아.
그리고 계속 남편한테 아빠 하잖아. 와이프가. 나도 1편은 봤어.
근데 그거 알아?
뭐.
거기 나온 배우들이 전부 중국인이라는 거?
한국 사람 없지? 작가만 한국 사람이지? 아, 뜨거워.
되게 뜨거워? 좀 이따 먹어야겠다.
어, 뜨거워. 꺼도 되겠다. 송편 먹으니까 배부른데.
송편 먹으니까.
배가 딱 차.
그리고 떡도 구워 먹는 게 맛있다. 쫀득하네?
이거는 그건가 보다. 콩.
아니 이건 뭐지?
흰 콩? 이거 먹어봐, 흰색. 흰색은 참깨야. 맞아, 국가 세 개?
뭐 콩콩.
그러면 이건 뭐였어? 이거는 그거 참깨인데.
내가 좀 전에 그거 먹었나?
이거? 그럼 이건 콩인가 보다.
그래, 흰색이 더 맛있다.
참깨가 더 맛있지? 난 이게 무슨 소용이 있나 했어. 이 컵. 여기 왜 거울이 달렸지? <laughs> 아니야, 소용이 있는 것 같은데? 괜찮을 것 같은데? 지금 난 여기 거울이 왜 달렸나. 설거지할 때 깨질까 봐. 그러면 다음 시간, 아니, 다음 영상?
하도 오랜만에 찍어서 내가 좀 전문 또 유튜버 한번 클로징 멘트를.
네가 <laughs> 해봐.
그럼 오늘은 추석 음식을 이렇게 남은 추석 음식을 맛있게 데워 먹어봤고요. 저희는 또 다음 영상에 또 찾아올게요. 여러분 안녕.
안녕.
봤어?
야, 요즘 누가 그렇게 멘트해. 구식, 옛날 멘트.